트럼프 미 대통령이 관세 카드를 거론하며 50일 내 종전합의를 러시아에 촉구한 상황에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최대 2,000대의 드론을 동시에 쏠 준비를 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경고가 나왔습니다. 트럼프의 데드라인이 오히려 러시아의 대규모 공세에 말미를 준 것 아니냐는 우려까지 제기되며 우크라이나 전황이 예측 불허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매체에 따르면 독일 국방부의 우크라이나 상황센터장인 크리스티안 프로이딩 장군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대규모로 사용하기 위해 드론 생산을 급속히 확대하고 있다라며 경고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부 정보총국은 지난달 러시아가 하룻밤에 배치 가능한 드론 수가 최대 500대라고 밝힌 바 있으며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가 하루 700대에서 1000대의 드론 발사를 계획 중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독일 국방부의 경고는 우크라이나의 전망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프로이딩 장군은 중국이 대우크라이나 드론 부품 수출을 완전히 중단하고 대신 물품을 러시아로 돌리면서 불균형이 발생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현재로선 중국이 사실상 러시아에만 수출하면서 우크라이나가 시장에서 밀려난 상황이라고 설명하며 러시아의 드론 전력 증강의 배후에 중국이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일각에서는 러시아가 대규모 드론 총공격으로 트럼프의 데드라인 50일 내에 우크라이나에 최악의 피해를 강요하며 최대한 많은 영토를 확보하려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는 지난달 초 자국 공군기지를 겨냥한 우크라이나의 거미줄 드론 작전의 보복 차원으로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등지에 연일 기록을 갱신하는 역대 최대 규모의 드론 공습을 가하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에 이번 주 평화협상을 재개하자고 제안했고 러시아는 언제든 협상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지만 드론 공습은 멈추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